자, 오늘 안양천 구로구에 어, 행사, 행사가 있어가지고 비가 많이 와서 안양천의 물은 뻘겋네요. 음, 오늘 아주 그냥 서울에 있는 가수들이 다 와서 노래를 했는데, 아, 우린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는 중에 자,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지금 다섯 시 반 됐는데 아직 캄캄하질 않아가지고 불이, 불이 이렇게 들어왔는데, 음, 지금 덜 컴컴해져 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, 많아. 음, 조금 오고 가는 사람. 오늘은 그래도 맑아. 아침에 비가 왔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행사 때 비가 안 오니 얼마나 다행이야. 비 왔으면 큰일 나지. 예. 뭐 가수들도 다 오고, 어? 무대 장식 잘 다 해놨는데.